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오늘이 9월 초하루입니다. 시간 잘 갑니다. 오늘이 30개 모이면 한 달이고 오늘이 365일 모이면 1년입니다. 오늘이 보통 사람에게는 3만 번 다가오면 그 사람의 일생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을 어떤 생각을 하고 오늘 어떤 노력을 하고 오늘 어떤 투자를 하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 일생이 바뀐다고 하면 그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. 9월 첫날입니다. 누군가 인위적으로 나눠 놓으지만은 시작과 또 끝맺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은 나이 순대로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. 시속 60km 이상으로 달리고 있는 지금을 오늘을 즐기고자 합니다. 외발 자전거를 타면서 갑자기 드는 생각입니다. 시골 어릴 적 두발 자전거를 타던 생각이 납니다. 두발 자전거, 제 몸보다 큰 자전거를 몇 개월을 끌고 다닌지 모릅니다. 그러면서 언덕에 세워놓고 조금 가다가 자빠지고 넘어지고 몸에 상처를 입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몸으로 배운 거는 잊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균형 감각을 잡는 것이 우선인 듯 합니다. 균형만 잡으면 되는데 두발 자전거도 그렇지만은 외발 자전거는 그야말로 두발 자전거 배 이상의 노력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추석 전까지는 타려고 마음먹었는데 하면서 자빠지고 넘어지고 그렇게 하면서도 재미있는 내 자신 스스로를 봅니다. 어려울 때마다 두발 자전거를 타던 생각이 나고 외발 자전거도 두발 자전거 못지않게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서커스단에서 외발 자전거 묘기를 보면서도 그런 사람도 있는데 안 된다고 하는 그 마음가짐이 이상하리라 생각됩니다. 그래서 도전하고 또 도전을 해봅니다. 추석 전까지 잘 놀다가 외발 자전거 내 스스로를 탈 수 있는 그날을 그려보면서 9월 초 하루도 도전하면서 살고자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